이거 색깔만 다르지 같은 꽃인 것 같은데요? 배롱나무? 흰색 배롱나무도 처음 봤네. 여기 어딘가 또 사과나무 꽃이 있는데 완전체 사과나무는 아니더라고요. 열매가 너무 작아요. 이거는 뭐야? 포도나무 아닌 것 같고, 포도나무 아니면 후박나무인가? 아, 여기 그때 사진 찍었을 때 사과나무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종류가 좀 다른 거겠죠? 아기 사과나무 꽃이 집에 있었는데 그때요 열매가 어느 정도 크기였나 생각이 안 나요. 아, 어렸을 때인데 꽃만 예뻐가지고 <laughs> 그때 분홍색 꽃이었고 연분홍이었고, 여기는 그때 내가 먼저 찍었을 때 흰색 꽃이었어요. 사과나무. 그래서 어릴 때 본 그 집에 늘 해마다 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말았죠. 그때는 관심이 별로 없었으니까. 분홍색, 아우 예뻤었는데. 이게 사과나무 꽃하고 저기 배롱나무가 조금 보이네요.